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재판은 계속됩니다. 자, 오늘 이재명 대표 등에 대한 이 대장동 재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재판에서 유동규가 발언을 하자 정진상 측 변호사가 고성을 지르는 등 난동을 부렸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지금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의 법정 구속 이후 분위기가 확실히 변했습니다. 지금 이재명은 본인 재판, 정진상 재판, 뭐 김용 재판, 이화영 재판 줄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재판들은 사실 내용들이 다 맞닿아 있습니다. 김용이 이재명의 불법 대선 자금 육억여 원 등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받고 징역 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김용과 함께 이재명의 최측근이라고 불리는 정진상은 어떨까요? 자, 오늘 정진상, 뭐 이 증거인멸 교사 의혹 등에 대한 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은 이재명 부분은 다루지 않아서 이재명 대표는 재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들이 다 이어져 있습니다. 오늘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은 작심하고 텔레그램 뭐 방 이런 내용들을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정진상 측이 갑자기 고성을 질렀습니다. 아니, 재판을 받는데 그냥 하면 되는 거지 왜 고함을 지를까요? 그만큼 이제 촉박한 것 같습니다. 자, 김용이 이재명의 대선 경선 불법 자금 의혹으로 일 심에서 법정 구속되면서 지금 정진상 이쪽도 상당히 격앙된 분위기입니다. 김용 전 부원장, 어쩌면 자신이 살기 위해서 이재명을 배신할 수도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 심에서는 징역 오 년형이었지만 뇌물 액수를 조금 더 늘어나게 되면 일억 원이 넘어, 넘어가면 오 년 정도가 아닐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모든 걸 자기가 뒤집어 쓰고 이재명은 몰랐다. 이재명이 주범이 되면 감량이 됩니다. 자, 아무튼 지금 대장동 재판 상당히 분위기가 돌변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내부 혼란, 이낙연이 입을 열고 김부겸이 나오고 심지어 손학규 전 대표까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재명 재판에는 신경을 못 쓰는 것 같습니다. 오늘 상당히 중요한 발언들이 재판에서 이어졌습니다. 자, 오늘 유동규 전 본부장이 입을 열면서 이 정진상 측 변호인이 고함을 질러 크게 충돌했습니다. 유동규는 오늘 서울중앙지법 형사 삼십삼 부 김동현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 재판에 나와 이재명의 최측근 정진상 측 주장과 상반되거나 불리한 증언을 이어갔습니다. 오늘 재판은 이 정진상이 유동규에게 증거인멸을 교사한 혐의에 대해서 심리하는 자, 자리여서 함께 기소된 이재명 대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정진상 변호인이 정무방 투라는 텔레그램 채팅방에 정씨와 함께 참여했냐고 묻자 유동규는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유동규는 정무방 투는 이재명 대표가 필요로 하는 부분, 부분을 돕는 사람들을 한꺼번에 놓아놓은 방이다. 정무방 투 등 이재명 조직은 점조직으로 운영돼 서로 간에 하는 일을 몰랐다고 증언했습니다. 변호인이 정씨는 정무방 투에 참여한 적 없다고 한다고 하자 유동규는 제 기억에는 있다라고 반박했습니다. 유동규는 자신이 검찰 압수수색을 당하기 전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 정진상과의 통화 내용에 대해서 진술했습니다. 당시 정영학 녹취록이 검찰에 제출된 상황인데 변호인이 당시 정진상 씨가 정영학이 얼마만큼 알고 있느냐고 묻자 꽤 많이 알고 있을 것이라고 답한 게 맞느냐고 묻자 유동규는 그렇다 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유동규는 내가 불똥이 튀면 다 튀면 어떡하지라고 토로하자 정진상 씨는 심각하네, 이거 뭐 운명이지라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이에 정진상 변호인이 이 대화 전까지 정진상 씨는 정영학 리스크를 몰랐다는 뜻인가라고 묻자 유동규 씨는 정영학 역할을 정 씨가 왜 몰랐겠느냐? 아니 정진상도 아는 내용이라고 항변하자 변호사는 왜 사사건건 정진상을 끌어들이느냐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유동규는 곧바로 왜 말을 못하게 막느냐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아주 재판이 아수라장입니다. 유동규는 검찰의 압수수색 직전 이 정진상과의 통화에서 김용과에 관한 대화도 나눴다고 했습니다. 김용은 지금 법정 구속됐습니다. 자, 정씨 변호인이 압수수색 당일인 구월 이십구일 아침 정씨와 어떤 내용을 통화했느냐는 검찰 질문에 이 정진상은 제가 김용에게 이재명 대선 자금을 준 것이 확인될까봐 걱정했다고 답한 것이 맞느냐고 묻자 유동규는 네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을 한 사람이 바로 정진상 변호인입니다. 그러니까 정진상은 김용에게 이재명 대선 자금을 준 것이 확인될까봐 걱정했다는 겁니다. 이재명이 이걸 몰랐겠습니까?
자, 정진상 변호인이 김용이 대선 자금을 받았다는 얘기를 수사기관에 언제 처음 한 것이냐고 묻자 유동규는 기억이 안 난다고 했습니다. 김씨, 김용씨는 불법 정치자금 육억 원과 뇌물 칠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지난달 삼십일 일 심에서 징역 오 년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수혜자인 이재명은, 그리고 이걸 걱정했던 정진상은 어떻게 될까요? 아무튼 오늘 재판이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증거인멸 교사 부분에 대한 집중심문, 이제 그들의 최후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